부동산 유리창 물건 홍보지 어떻게 만들고 계신가요? 이제 공실닷컴에서 원클릭으로 쉽게 출력하세요. 멋진 디자인으로 내 부동산 앞을 지나는 손님에게 시선 집중되고 스마트폰 QR코드로 연동되어 손님이 매물 상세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역전세 및 허위 매물로 인해 계약 전 물건 현장을 답사하는 손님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지런한 부동산은 내 부동산 앞으로 지나는 손님에게 물건 현황을 유리창에 붙여 홍보하고 계신데요. 이제 공실닷컴 회원님은 내 매물에서 공실넷 전송하시고 홍보물을 원클릭으로 출력하세요. 디자이너가 만든 멋진 디자인의 물건 홍보지를 1초 만에 쉽게 만들 수 있으며 손님까지 열람하는 공실 네트워크 공실넷에 QR코드로 연동되기 때문에 내 부동산 앞을 지나는 손님에게 스마트하게 홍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공실닷컴에 홍보물을 인쇄하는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공실닷컴에서 공동중개 매물을 등록합니다. 둘째, 매물 리스트에서 우측 공실넷 전송을 클릭합니다. 셋째, 광고 매물 현황 우측 하단 QR코드에서 홍보물 인쇄를 클릭합니다. 홍보물 인쇄에서 가로 세로 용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매물 종류, 금액, 공급, 전용 면적, 연락처, 강조사항을 각각 내 맘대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A4 용지에 맞춰 기본 설정되어 있지만 세부 설정이 필요하면 설정 더보기에서 여백 및 인쇄 품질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출력된 인쇄물을 내 부동산 앞에 나란히 붙여놓습니다. 여기서 팁! 거래 구분에 따라 색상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매매는 빨강, 전세는 파랑, 월세는 연두, 단기는 오렌지 색상으로 자동 출력됩니다. 손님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QR코드에 대면 자동으로 공실넷 링크가 나타나는데요. 공실넷 매물 상세 페이지에서 사진, 상세 정보를 열람하고 부동산 담당자에게 바로 전화할 수 있습니다. 공실마케팅이 기획하고 공실닷컴이 만든 QR 물건 홍보지. 이제 공실닷컴 물건관리에서 쉽게 출력하시고 내 부동산 앞을 지나는 손님과 양타계약 많이 하세요.